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드디어 삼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저도 한 두 아이의 이제 학부모인데 방학이 정말 힘들긴 합니다. 저야 이제 일을 한다고 나와서 일을 하지만 이제 와이프가 아이들 <laughs> 관리를 하는데 어쨌든 삼월이 되기만을 저나 와이프가 너무 기다렸습니다. 왜냐면 와이프의 스트레스는 뭐다? 저의 스트레스로 오기 때문에 이제 저희 와이프는 방학이 시작됐고 저희 아이들이 개학이 시작됐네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우리 짝수 기간이셨던 원장님들은 이제 방학이 시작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홀수 기간 분들은 개학이 시작됐다 보시면 되세요. 평가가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우리 상반기, 하반기, 상반기이신 분들은 빨리 마무리해가지고 지금은 최종 시뮬레이션을 내가 진행해야 된다 봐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도 재가기관 평가 마스터하기 종합정리, 자, 사 강 오늘은 건강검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검진은 우리 시청하신 분들이 평상시에 항상 준비를 합니다. 왜냐면 우리 요양보호사님이 새로 들어오시면 우리가 서류를 뭐를 받죠? 처음에 이력서를 받고, 그죠? 그 다음에 자격증 사본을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일을 하겠다고 하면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월급을 줘야 될 통장 사본을 받고, 그 다음에 기관마다 선택적으로 서류를 받으실 텐데요. 그 중에 하나가 급여개시일까지 들어와야 되는 건강검진입니다. 이 건강검진에 대해서 그럼 지금부터 좀 세부적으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검진은 이제 우리가 기본 지식을 좀 보면 점수는 이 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이 점이 배정이 되어 있고 방법은 서류 확인으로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서류 확인 항목은 뭐다? 평가관이 우리 사무실에 와가지고 서류로 보는 겁니다. 즉 근로자들마다 네 명, 그 기관의 수급자 인원에 따라서 어느 기관은 두 명을 집어서 보고 어느 기관은 세 명을 집어보거나 어떤 기관은 최대 네 명을 집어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작위로 선정을 해가지고 그분의 근로계약서가, 아니, 건강검진이 제대로 있다면 점수를 받는 거고요. 없다면 감점 받는 그런 항목을 봐주시면 되세요. 난이도는 제가 볼 때 건강검진은 최상입니다. 왜 난이도가 최상이냐면 우리 시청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뭐 건강검진 뭐 준비할 게 별로 없는데 그냥 요양보호사님 건강검진만 촬레가 갖고 있으면 내가 점수를 받는데 이게 왜 난이도가 최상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게 제일 힘들어요. 요양보호사님한테 급여 개시일까지 건강검진서를 받아오는 게 제일 힘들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건강검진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또 요양보호사님들은 또 우리가 국가검진이 이 년에 한 번이라고 또 본인들이 이 년에 한 번 하려고 하세요. 그럼 거기엔 또 내가 이해를 시키고 받아와야 되거든요. 또 요양보호사 입장에서는 돈이 나가다 보니까 또 거기서 약간 충돌이 납니다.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최상으로 잘 안 둬요. 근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를 저는 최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제가 바라보는 건강검진은 난이도는 최상입니다. 제가 어느 기관을 가도 건강검진은 어느 기관도 감점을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물어봐요. 원장님 건강검진 그러면 잘 진행하셨나요? 그러면 한숨이 푹 나옵니다. 대부분이 푹 나와요. 왜냐하면 다 못 받았거든요. 이게. 이게 공단에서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물론 급여 개시일이 맞는데 차라리 급여 개시하고 뭐, 뭐 십사 일이든 좀 여유를 둬야지. 예를 들어 이 요양보호사가 나한테 근무한다고 했는데 뭐 며칠 뒤에 바로 일 나갈 수도 있는데 건강검진이 그렇게 나오질 않잖아요. 그죠? 급여 개시일까지 뭐, 뭐 그런 판정일, 그 다음에 결과일, 결과 통보서가 들어와야 되다 보니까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 기준들이 모두 만족돼야 우리가 우수인 점수 이 점을 받게 돼요. 그러니까 따라서 굉장히 좀 어렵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건강검진을 준비하실 때는 그래서 기관에서 체계를 좀 잡아주셔야 돼요. 요양보호사님 새로 오실 때는 반드시 건강검진서가 필요합니다 라고 어, 저희가 뭐 저희 근로계약이나 근무여건 설명을 하면서 건강검진 있어야만 급여, 그 업무를 할 수 있다. 아니면 보건복지부에서 또는 공단에서 제재를 가한다. 이런 식으로 가주시는 게 좋으세요. 좀 그래서 좀 체계를 잡아서 건강검진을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반드시 우리가 그 요양보호사님들은 일 년에 한 번입니다. 요양보호사님 일 년에 한 번이고, 사무직이죠. 우리 사회복지사나 이런, 그러니까 실제 요양 업무에 들어가지 않는 그런 분들, 사무직들은 이 년에 한 번이에요. 그런다 그게 아니라 어르신을 케어하는 업무를 하게 된다면 일 년에 한 번 건강검진을 진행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부분들은 우리, 어, 시청하신 분들이 요양보호사님들께 안내 설명 이해를 요구해야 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그럼 두 번째 우리 자세하게 평가 기준을 좀 보면 <clears throat> 평가 기준 일 번은 뭐냐면 매년 다섯 개의, 다섯 개의 건강검진 내용에 포함된 건강검진을 진행해야 되는 겁니다. 즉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신체 계측검사나 요검사, 혈액검사, 영상검사, 그 다음에 결핵검진, 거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이제 모든 검진에 대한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이 건강검진서는 단순한 이 다섯 가지를 뺀 어떠한 검진이라도 인정을 안 합니다. 우리 제일 많이 이제 질문하는 게 보건소 건강검진 돼요? 보건검진서에 건강검진에서 이 내용 다섯 개가 포함이 된다면 인정이 됩니다. 근데 포함이 안 돼 있다면 아무리 십만 원짜리 건강검진이라도 인정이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항상 건강검진 해올 때 요양보호사님들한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는 다섯 가지가 꼭 포함된 건강검진으로 진행을 해달라고요. 그럼 이렇게 건강검진을 했다면 우리는 건강검진서를 원본을 받아둬야 됩니다. 만약 원본을 요양보호사 안 갖고 온다면 최소 복사본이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만 평가관이든 서류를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건강검진에 대한 건강검진서를 우리가 받아야 된다. 이 부분을 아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많이들 헷갈려하시고 질문하시는 게 뭐냐면 건강검진은 일 년에 한 번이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이십삼 년도 오월에, 오월 삼십일일 날 내가 건강검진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십사 년도는 언제까지 받아야 됩니까?
이십사 년도는 삼백육십일 기준으로 한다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까지 받아야 되나요? 아니면 연일회라고 했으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하면 될까요? 자, 많은 질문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 정답은 후자가 되세요. 왜냐면 이 평가 매뉴얼 어디에도 삼백육십오 일 기준 또는 회기년도 이런 얘기가 없어요. 단순하게 일 년에 한 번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최소 이천이십삼 년에 받은 건강검진이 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꼭 받아와야 된다. 아, 뭐, 아, 저분이 삼월에 받았는데 벌써 오월이라 제가 포기해야 될 것 같아가 아니라 받아오면 되세요. 아셨죠? 그 부분만 헷갈리지 않으시면 뭐 충분하게 우리가, 어, 일 년에 한 번씩은 유지가 될 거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럼 우리가 또 두 번째 평가 기준을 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평가 기준은 우리가 신규 직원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새로운 요양보호사가 들어올 때 기관에서는 반드시 일 년 이내에, 우리가 일 년 이내에 건강검진 결과가 모두 포함된 통보서를 이분이 서비스를 나가는 급여개시일까지를 우리가 받아야 돼요. 이 말은 뭐냐면 요양보호사님 새로 왔습니다. 그러면 타 기관에서 일을 하다 우리 기관에 왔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 작년에 받아놓은 건강검진이 있습니다. 이게 삼백육십오 일 이내면 된다라는 거예요. 삼백육십오 일 이내가. 그러니까 작년에 받았던 거라면 올해, 작년 오월에 받았다면 올해 예를 들어 뭐 사월에 새로 들어왔다. 그럼 그거 들어오면 돼요. 근데 이, 이게 내가 받을 때는 검진일, 판정일, 결과일이 모두 급여 개시일 이전 일 년 이내예요. 그러니까 급여 개시일, 내가 서비스, 우리 요양보호사님이 일을 나가는 그 기준 이 년, 일 년 이내에 검진일, 판정일, 결과일이 모두 만족이 되면 된다. 따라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이 건강검진을 기존 경력 근로자가 올 때는 그럼 기존 기관에 일을 할 때 건강검진서가 지금 오늘, 오늘부터 당신이 일을 할 텐데 그럼 일 년 안에 받은 건강검진 했냐를 물어보세요. 그게 있다면 그걸로 인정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없다, 이게 넘어섰다, 일 년이 넘었는데요 하면은 다시 받아갖고 와야 된다라고 설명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이게 평가 기준 이 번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자, 일 번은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다섯 개 내용이 포함된 검진을 받아야 된다. 두 번째, 신규 직원이라면 급여 개시일까지 반드시 건강검진 받아야 되되, 단 경력직 같은 경우는 일 년 이내에 가지고 있던 검장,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가 있다면 그걸로 인정이 된다. 자, 여기까지가 평가 기준 일 번, 이 번을 우리가 분석한 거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기준 삼 번은 뭐냐면, 자, 기준, 아, 기준 삼 번은, 아, 아닙니다. 기준 삼 번이었네요. 죄송합니다. 예. 핵심, 핵심 꿀팁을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 매끄럽지 못했어요. 지금 제가 영상을 한 번에 제가 하루에 몰아 찍는데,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헷갈렸어요. 다른 거랑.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핵심 꿀팁 같은 경우는 보면은, 자, 이 항목은 제가 드릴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평상시 잘하자. 제가 아까 처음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관에서 체계를 만드셔야 돼요. 건강검진 받을 때는 양보를 하시면 안 돼요. 건강검진은. 건강검진 양보를 하시면 안 돼요. 감염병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양보를 하지 마시고 반드시 받아야 된다. 물론 그런 게 있습니다. 내가 요양보호사님 구하기도 힘들고 하는 상황에 이걸 에프엠적으로 강하게 할 수는 없다. 저도 이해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어, 공식적인 자리에 제가 어, 그럼, 그러면 건강검진을 받지 말고 하세요란 말은 못 드려요. 그죠? 단지 기관에서 체계적으로 최대한 받을 수 있게끔 계속해서 노력해서 체계를 만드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 이러한 건강검진은 어디다 편찬하면 좋을까요? 우리 제가 응용편이나 이런 데서 말씀을 많이 드렸었습니다. 개인별로 보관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나는 개인별로 보관하는 게 아니다 하면 우리 건강검진 평가번호 사 번 삼공 바인더나 클리어 파일로 만들어서 건강검진 바인더 관리대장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 하나씩 넣어가지고 어르신별로 기억니은 디귿순으로 해서, 아, 수급자, 아니, 근로자죠. 해가지고 편철을 하셔도 되는 겁니다. 저는 하과장은 개인별 추천을 좀 드립니다. 그래야, 어, 개인별, 근로자별 개인 편철에서도 맨 앞에 뭐가 나옵니까? 뭐 자격증 사본 넣으시면 되고요. 근로계약서, 그 다음에 이력서 선택이겠죠. 건강검진. 우리가 근로자 편철에서 가장 필수는 자격증, 건강검진, 근로계약서입니다. 이 세 개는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선택적으로 기관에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오늘 제가, 어, 우리, 어, 재가평가 마스터하기 종합정리 삼강, 어, 건강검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건강검진에 대해서. 아, 이제 마스터하기가 쭉 번호대로 나갈 겁니다. 번호대로. 이번에는 이제 좀 제가 중요한 거를 이렇게 응용편이나 실전편 할 때는 섞어서 제가 보다 더 중요한 걸 먼저 말씀드렸다면, 이번 마스터하기는 편안하게 번호대로, 이제 어려운 것들은 다 공부를 하셨잖아요. 번호대로 하나하나씩 내가, 어, 정리하는 시간, 그러면서 내가 몰랐던 것까지, 또는 내가 마지막 정리, 최종 정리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평가 준비하면서 궁금한 건 저희 뭐 네이버 카페 오셔가지고 질문하시고요. 내가 평가 소식이나 이런 게 좀 많이 필요하고 샘플이 더 필요하시다면 저희, 어, 평가과장 공식 교육교재죠. 평가 바이블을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신다면 기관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